오늘 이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또 새롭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심판 앞에서 남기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 구원의 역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원흥에서도 한국에서도 열방 가운데에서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은 어떻습니까? 사람은 하나님의 구원 앞에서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께 무관심하거나 심지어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소망을 둡니다. 이러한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선지서들을 보면 특히 에스겔 말씀이나 이사야 말씀, 예레미야 말씀, 선지서들 쭉 보면 하나님께서 이 땅을 향한 심판, 심판에 대한 메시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심판의 말씀은 다 이루어졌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심판들이 이루어졌는데 이 땅의 인간의 역사가 끊어졌습니까? 완전히 끝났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역사는 계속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부분이 참 어, 궁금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이 온전하지 않은 것도 아닌데 어떻게 하나님의 심판이 그렇게 계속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인류의 역사는 끊어지지 않고 계속되고 있는가? 여러분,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는 너무나도 궁금합니다. 정말 이 땅 가운데 심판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되는 이 인류의 역사, 왜 그렇게 하는가? 하나님은 심판의 때마다 꼭 남기시는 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을 한번 찾아볼까요? 오늘 성경 말씀을 좀 많이 인용하려고 하는데요. 성경은 남김을 받은 자들의 이야기입니다. 먼저 창세기에 등장하는 첫 번째 심판이 무엇이죠? 노아의 홍수 심판이잖아요. 자, 창세기 육 장 오 절부터 칠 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사람을 지으셨음을 한탄하셨어요. 왜요? 생각하는 것마다 죄악이고 그들이 계획하는 것마다 하나님과 반대되는 길로 가기 때문에 하나님 마음에 한탄하시고 하나님께서는 물로 심판하시기로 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지면을 쓸어버리시는데 반전이 있어요. 창세기 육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의 은혜를 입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남기셨어요.
또 두 번째 심판이 있습니다. 그 심판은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이죠. 첫 심판은 물로 지면을 쓸어버리셨는데 이제는 불로 심판하십니다. 이 소돔, 어, 영어 단어 중에 소돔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그것은 소돔이라는 지명에서부터 비롯, 비롯되었고 이 소돔, 소돔이라는 단어는 아주 더러운 단어입니다. 수간하거나 아니면 동성애를 의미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소돔이 얼마나 음란하고 죄악된 도시였는지를 나타내주는 대목이죠. 근데 이번에 하나님이 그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미리 남기시고 미리 숨기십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 해가 돋았다. 하나님이 기다려주신 거예요. 소알이라는 마을로 들어갈 때까지 하나님이 기다려주셨고 그 다음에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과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하나님의 심판이 내려졌는데 하나님께서는 롯을 남기셨어요. 소알이라는 마을로. 근데 롯의 아내는 안타깝게도 뒤를 돌아보고 소돔과 고모라에서 즐겼던 것들을 생각하면 뒤를 돌아봐서 소금 기둥이 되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롯을 남기셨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는 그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음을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출애굽을 시켜주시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여 주셨죠. 근데 그때 열두 지파에 한 명씩 뽑아서 열두 명의 사람들이 정탐꾼들이 가데스바네아에서 정탐을 하러 갔는데 거기에서 정탐 보고가 둘로 갈리게 됩니다. 열 명은 우리는 들어가면 잡혀 죽습니다. 우리는 메뚜기와 같습니다. 라는 보고를 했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땅을 들어갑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라는 그러한 보고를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타깝게도 열 명의 부정적인 보고를 들었고 밤새 통곡하고 울면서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왜 우리를 여기까지 와서 죽게 하느냐? 애굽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왜 여기까지 오게 하십니까? 그 원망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을 하시는데 어떠한 심판을 하십니까? 민수기 십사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에 보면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거예요. 너희 중에서 이십 세 이상으로서 성인의 기준인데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하나님이 그러한 심판 중에도 갈렙과 여호수아를 남기셨어요. 내가 맹세하여 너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 심판은 이루어져서 이십 세 이상 되는 성인들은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광야에서 다 죽습니다.
사십 년 안에 다 죽게 됩니다. 하나님이 여호수아와 갈렙을 남기셨어요. 그 이후에 또 남유다가 멸망하게 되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고 왕궁으로 잡혀가는 그런 많은 사람들 중에서도 다니엘과 세 친구를 하나님은 남기시죠. 사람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지만 그 심판 중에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남기시는 자들이 있었고 그 남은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스바냐 말씀에서도 남은 자가 등장을 합니다. 지난주에 제가 스바냐 말씀을 나눌 때 일 장과 이 장 말씀에 보면 이 스바냐는 남유다가 멸망하기 전에 마지막 선지자로서 최후 통첩을 전하는 것과 같은 그런 자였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왜 남유다를 심판하셨는가 하면 그들이 영적인 양다리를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밀곰이라든가 바알이라는 우상을 섬겼어요. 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라든가 하나님이 주시는 벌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다른 우상 숭배를 하고 하늘에 있는 해와 달과 별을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삼 장으로 넘어와서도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는 계속되고 있는데 스바냐 삼 장 일 절, 이 절, 팔 절 말씀을 보시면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그 성읍이 화 있을지어다. 남유다를 말합니다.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이것들이 남유다의 죄악이라는 거예요. 이 여호와를 의뢰하지 않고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지 아니하였도다. 팔 절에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심판하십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일어나 벌할 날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내가 뜻을 정하고 나의 분노와 모든 진노를 쏟으려고 여러 나라를 소집하며 왕국들을 모으리라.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소멸되리라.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심판하겠다. 나의 질투의 불에 소멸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이번에도 남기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내 가운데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십삼 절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내 가운데 남겨두리니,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이렇게 죄악되고 하나님께 관심이 없고 멀리 간 이 남유다 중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중에 남유다 중에 남기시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죠. 이 은혜를 저와 여러분이 받은 줄을 믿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의 노래를 주십니다. 십칠 절 말씀에 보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남유다가 그렇게 죄악이 되고 하늘에 있는 해와 달과 별 앞에서 절하고 있고 영적인 양다리를 걸치고 있고 하나님께 관심이 없고 하나님을 원하지 않는데도 하나님을 갈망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 중에서 하나님이 남으신 자를 택하시고 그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죠. 이 말씀으로 곡을 붙인 찬양이 있죠. 악보를 보고 한번 앞에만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아멘. 앞에만 부르려고 했는데 너무 다 잘 부르셔가지고 끝까지 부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은혜를 주신 거예요. 남유다가 죄악이 가득해도 지금 풍전등화와 같은 심판 앞에 곧 꺼질 것 같은 그런 상황 중에 있을지라도 지도자들은 부패해 있고 상인들은 저울을 속이고 부자들은 가난한 자들의 것을 빼앗고 서로 해하고 그러한 죄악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의 가운데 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 남기신 자들이 있을까요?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말씀에서 엘리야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로마의 성도들을 향해서, 초대교회의 성도들이죠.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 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엘리야를 인용을 하면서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 그 당시에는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 잡혀가고 죽임을 당하던, 고통당하던 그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였다. 엘리야 시대 때를 보아라. 엘리야가 나만 남았다라고 할 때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칠천 명을 남겨둔 것처럼 지금도 이 시대 가운데에도 하나님이 남겨주신 자들이 있느니라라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살아가는 오늘날에도 이 시대 가운데에도 이 원흥의 우리 흩어진 화평 공동체를 남은 자로, 남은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줄을 믿습니다. 세상이 여전히 어둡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세상에서 많은 죄악된 뉴스들이 계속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날에도 남기십니다. 그런데 하나님 왜 나를 남기셨을까? 왜 우리를 남기셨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주권의 영역이에요. 토기장이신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찬송가 중에서도 왜, 왜 내게 구원 주셔서 내 마음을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나는 알 수 없도다. 아까도 우리가 예배 중에 찬양했을 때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남겨주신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인 줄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우리를 남겨주셨는지는 알 수 없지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남겨주신 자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말씀하여 주셨어요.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남은 자의 삶은 어떠해야 되는지 우리가 함께 도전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첫 번째로는요, 남은 자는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십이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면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내 가운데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하나님께서 남기신 자들이 어떠한 자들이라고 하나요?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이에요. 어, 곤고하고 가난함의 뜻이 무엇일까? 원어를 찾아보니까 이 곤고하다라는 것은 아니라고 있습니다. 아니, 거꾸로 있거든요. 히브리어는 아니, 가난한, 마음이 상한, 겸손함, 어, 이러한 뜻이 있고, 가난한이라는 것은 달입니다. 달이라고 해서 어, 가난한, 약한, 비천한, 영어로는 low, weak, thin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곤고함과 가난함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물질적인 약함과 가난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김으로 받게 되는 그 고난과 어려움을 뜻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남기신 자들이 결코 넓은 길로 어, 가는 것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믿음의 길은 결코 순탄하거나 넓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지키려고 할수록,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할수록 우리는 세상에서 미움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때로는 희생당하고 고난당할 때가 있고 세상의 즐거움과 안락함을 포기해야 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그 순종할 때 고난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무조건적인 평탄함과 무조건적인 복이 우리 믿는 자의, 하나님이 남기신 자의 삶에 있는 것은 아니에요. 믿음 때문에 고난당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남은 자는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사야 말씀에서도 남은 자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스라엘의 남은 자가 바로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는 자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고난 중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다. 갈렙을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을 때 어떤 자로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보여주시겠어요? 그 갈렙을 말할 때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이라고 했습니다. 갈렙은요, 그 마음속에 많은 눈에 보이는 어려움이 있어도 사람들이 반대를 해도 손가락질을 해도 때로는 그 갈렙이 나중에 그 땅을 구할 때 산지를 구하고 아직 정복되지 않은 그런 거친 땅을 구하면서 고난을 자처했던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니엘을 향한 하나님의 평가는 어떻습니까? 다니엘 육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왕에게 절하지 않으면 사자 굴에 던져 넣겠다라는 조서에 도장이 찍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하며 감사하며 기도한 다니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떠한 어려움과 고난 중에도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남은 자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어, 그저께와 어저께 일박 이일로 순교지 탐방을 다녀왔는데 어, 제자반 일 기에서 사 기 연합으로 다녀왔습니다. 어, 신안군 증도에 있는 어, 천 개가 넘는 섬이 있는 그 신안군 증도에 있는 문준경 전사님 기념관을 다녀왔을 때 저도 이곳을 정말 많이 다녀왔는데 다녀올 때마다 많은 도전이 됩니다.
다른 사람이 일 년에 고무신 한 켤레 신을 때 아홉 켤레씩 갈아가면서, 그 당시에 뭐 차가 있었겠습니까? 뭐가 있었겠습니까? 걸어다니면서 섬과 섬들을 다리도 없는데 물때에 맞춰서 노둣길을 걸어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하고, 때로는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등에 지고 연약한 여자의 몸으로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는데, 때로는 박해를 받기도 하고 무시를 당하기도 하고 어려움을 당하기도 했지만 그 고난을 뚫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복음을 전한 그 문준경 전사님을 통해서 지금은 신안군의 일대가 수많은 섬들에 수많은 교회들이 세워지고 복음화가 되었어요. 영광 염산교회에 우리나라의 최대의 순교지인데 칠십칠 인이 순교를 했어요. 교인 중에 세 번에 걸쳐서. 근데 열네 살짜리 누나가 동생 네 살짜리를 업고 이렇게 수문으로 이제 공산당들이 다 이제 죽이려고 할 때 찬양하면서 울지 말라고, 우리는 천국 가는 거라고 하면서 찬양을 했던 그런 믿음의 고백. 여러분, 고난과 환난 중에서 죽음이 가장 큰 고난과 환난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켰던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성공이 보장된 엘리트의 길을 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에서 한국에 들어온 아펜젤러 선교사님, 나중에 순교하셨는데 그 자녀가 그렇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려움을 당할 때 수많은 방황을 하다가 나중에 예수님의 은혜를 깨닫고 또 한국 선교사로 들어와서 고난과 어려움을 자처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남은 자의 삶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실은 우리가 예수님께 너무나도 좋은 시대, 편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을 때 물론 고난과 어려움이 있지만 우리는 너무나도 예수님을 섬기기에 좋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어떠한 고난이 있어도 우리가 이겨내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는 남은 자는 거룩한 삶을 살아갑니다. 본문 말씀 십삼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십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아멘. 하나님이 남기신 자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가 하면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않습니다. 거짓을 말하지 않습니다. 입에 거짓된 혀가 없다라는 거예요. 거룩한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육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에 노아가 남김을 받았죠. 근데 구 절 말씀에 보면 이 노아는 어떠한 인물이었는가 하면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거룩한 삶을 살았던 자였습니다. 또 소돔과 고모라 심판에서 남김을 받은 롯은 어떠한 자였는가 하면 베드로후서 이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에 의로운 롯을 건지셨다라고 했습니다. 거룩한 삶을 살아갔던 것이죠.
다니엘 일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니라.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했습니다. 그 당시에 주인이 주는 음식을 먹으면 그 주인을 섬기는 것으로 인정이 되어졌는데, 포로로 잡혀온 소년이 왕의 진미를 보았을 때 얼마나 먹고 싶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먹으면 우상을 섬기는 거고 그 왕에게 굴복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를 더럽히지 않도록, 즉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뜻을 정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사야 말씀에 보면 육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에 남은 자에 대해서 이사야 선지자도 선포하고 있는데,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 어느 때까지니까 하였나니, 하나님 언제까지 이렇게 심판하시겠습니까? 라고 할 때 주께서 대답하실 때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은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심판을 받은 것이죠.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계속 심판하겠다. 그러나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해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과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씨, 남은 자, 그루터기와 같은 자들을 하나님께서 남기시겠다라는 것이죠. 남은 자의 이 거룩함이 이 땅의 소망과 희망인 줄을 믿습니다. 남은 자는 이 땅에서 거룩한 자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남은 자는 사명을 감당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십 절 말씀, 이제 스바냐 말씀의 마지막 말씀인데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성과 칭찬을 하나님이 약속을 하고 있는데, 이 명성과 칭찬을 받는다라는 것이 무슨 의미인가 제가 찾아보니까 이 이십 절 말씀은 신명기 이십육 장 십구 절 말씀을 염두에 둔 말씀이에요. 여기에서도 같은 맥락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즉 여호와께서 너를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사, 같은 맥락이죠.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고 그 말씀하신 대로 너를 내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즉 명성과 칭찬을 얻고 찬송을 얻게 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시겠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남은 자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겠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사명이 있습니다. 그 직분만 바뀌는 것이 아니에요. 베드로 사도는 이것에 대해서 너무나도 명확하게 도전하고 있는데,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에 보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구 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십 절을 제가 읽을게요. 너희는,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하나님께서 남기셨다라는 의미잖아요. 하나님이 남기신 자는 어떠한 정체성을 가지는가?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백성, 세상에서 명성과 칭찬을 얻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어진 사명은 무엇입니까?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것, 복음을 증거하는 것, 선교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남은 자의 사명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우리 이 땅 가운데, 이 시대 가운데 남은 자를 통하여 복음의 역사, 구원의 역사를 계속해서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남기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흩어진 화평 공동체를 세우시고 이 시대 가운데 남은 자로서 이렇게 공동체로 부르셨을까요? 지역사회와 다음 세대를 향한 하나님께서 분명히 주신 선교적인 사명과 목적이 있기 때문에, 한국교회와 목회자를 섬기고자 하는 그러한 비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이 성경 말씀을 여러분 다 보십시오. 계속된 심판이 있습니다. 노아의 홍수 심판에서부터 계속 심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때마다 계속해서 남기신 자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오늘날에도 남기신 자들이 있고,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과 은혜로 남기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로서, 남기신 자로서 거룩한 삶, 또 이 땅 가운데 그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기독교가 끝났다라고 얘기를 하고 소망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또 이 세상에 수많은 죄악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끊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어두운 시대마다, 심판의 때마다 남기신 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바로 그 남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 흩어진 화평 공동체가 이 시대 가운데 남은 자로서 그루터기와 같은 그런 공동체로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시간에